자, 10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데이터베이스에서 무결성 제약 조건이 아래 나열되어 있다. 올바르게 매칭되도록 골라라. 예, 그렇게 문제가 나왔다고 해요. 자, 우선은 단어를 또 역시 얘도 어느 정도 기본 뜻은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푸는데 수월하겠죠. 자, 하나씩 분석을 좀 해보겠습니다. 먼저 unique라는 단어가 이제 등장을 했는데 좀 뜻을 확인해 볼게요. 자, unique라는 말을 여러분들 아시죠? Unique. 예. Unique. 원래 이렇게 해석이 되죠. <laughs> Unique가 뭐예요? 이게 또 게임 전문가분들은 또 알지. 예, 아직도 이 게임을 즐기시는 분들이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이게, 왜냐면 당시 영문판이었거든요. 초반에 이게. 예, 영문판이었어요. 이 게임이. 디아블로 2가. 근데 <laughs> 거기서 맨날 사용한 게 이거였거든. Unique였거든. 그러면은 막 PC방에서 막 게임하는데 막 이제 막 반복 루트를 막 돌아요. 보스 사냥을 막 합니다. 그래서 메피스토 잡고, 또 뭔가요? 안다리엘 잡고, <laughs> 뭐 잡지? 디아블로 잡고, 바알 잡고, 뭐 하는 거예요? 예, 뭐 얻으려고? Unique 아이템 얻으려고. 이 짓거리를 막 이제 하루 종일 반복하는 거죠. 그래서 이거 뭐 auto 돌리시는 분도 있다고 그러던데. <laughs> 아무튼, 자, 이거 왜 하는 거예요? 그렇죠. Unique템 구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좋은 템 나오면은 왜 예전에 저도 기억나는 게 뭐 무슨 뭐더라? 뭐 grandfather 검인가? 예. 그래서 일명 할배검이라 그러죠. <laughs> 이거 아직도 기억하고 있어. 그래서 이게 이제 약간 색깔이 아이템이 약간 누런 황색으로 나와요. 황색으로 표시돼요. 그러면은 이게 뭐가 된 거냐면은, 야, unique 아이템 떴다! 해가지고 막, 예, 좋아하시는 분들이 당시 많았어요. 예, 추억이죠. 예. 미친 듯이 여기에, 예, 막 저 PC방에서 막 장기 투숙하시는 분들이 많았다고 했던 전설의 게임이죠. <laughs> 아무튼 뭐 그렇습니다. 아니 진짜 이렇게 썼다니까요. 예, 그래서 unique라는 게 뭐 희귀한 거, 뭐 고유한, 고유값, 뭐 이런 뜻으로 이제 쓰이거든요. 예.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제 우리가 보통 unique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래서 이걸 이제 unique integrity 그래가지고 integrity가 무결성 이런 뜻으로 해석이 된대요. Integrity는 무슨 뜻이냐면은 그 이제 무결성인데, 얘가 이제 그 뜻을 보면은 결함이 없다 이런 뜻으로 해석이 됩니다. 결함이 없다. 결함이 없어야 한다. 예. 이렇게 이제 해석이 됩니다. 그러니까 뭔가 문제가 없어야 된다 이 뜻이에요.
직역을 하자면. 네. 자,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보면은 지금 보면은 unique integrity라고 했는데 얘 매칭되는 게 뭐냐면은 여기 지금 보기에 네 가지가 뭐 실제로 나왔다고 해요. 그래서 여기에 매칭되는 게 바로 여기 디귿 특정 속성 값입니다. 예, 특정 속성 값이 바로 unique integrity하고 매칭이 되는 거죠. 자, 이거 당연한 얘기인 거예요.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왜냐하면 왜 특정 속성 값이라고 하는 거냐면, 자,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여기서 아이템이라고 하는 거는 종류가 다양해요. 맞죠? 아이템이라고 <laughs> 하는 거는 종류가 다양해요. 근데 말씀드렸다시피 아이템이라는 게 보통 그냥 일반 뭐 흰색 아이템도 있고 <laughs> 맞죠? 이걸 보통 우리가 일반 아이템이라고 얘기하죠. 예? 이거 일반 아이템이라고 얘기하잖아. 그 다음에 약간 노란색으로, 진한 노란색으로 되어 있는 게 있거든요. 진한 노랑이 뭐냐면은 이제 보통 레어 아이템이라고 얘기하고, 네, 조금 쓸만한 거. 아, 조금 그래도 초반에 들고 다니면 쓸만한 거. 나중에 이제 고렙 되면은 이제 뭐 한 90렙 이상 됐다. 아니면 80 이상 됐다. 그러면 이제 뭐가 되는 거예요? 아니, 저 파란색도 있지. 매직 아이템이라는 것도 있죠. 파란색. 파랑이 매직 아이템이죠. 맞죠? 아, 이렇게 불러요, 진짜. 그 업계에서. <laughs> 그 다음에, <laughs> 누런 황색이 뭐예요? 이게 유니크라 그러거든. 그럼 이게 어떻게 되는 거예요? 특정 속성 값을 이렇게 가리키는 거잖아. 지금 보면은. 그 색깔에 매칭돼 있는 그 명칭이 다 있거든. <laughs> 그러니까 이게 뭔 거예요? 특정 속성 값에서 되게 야, 이 누런색에서 야, 누런 황색 나왔다. 그럼 어떻게 되는 거예요? 유니크 아이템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니까요. 이 개념을 얘기하는 거예요. 이거는 뭐 무슨 책 보면은 막 되게 복잡하게 돼 있는데 이렇게 매칭하시면은 좀 더 이해가 쉽지 않을까 해가지고 이거 설명드린 겁니다. 아시겠죠? 시험 때 이게 기억이 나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볼게요. 도메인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도메인. 자, 이제 볼게요. 도메인 무결성인데, 여러분들 도메인이라는 개념이 원래 보통 두 가지 의미로 많이 쓰이거든요. 여러분들 왜 그 주소창에다가 보시면 www.naver.com 이렇게 입력하죠. 자, 이게 여러분들 알고 계셔야 되는 게 이 각각의 글자죠. 맞죠? W라는 글자, 예, 그 다음 여기 뭐 N이라는 글자, A라는 글자, 이 글자 하나하나 하나하나 요소가 모여서 단어를 이루죠. 맞죠? 그래서 원래는 이제 각각의 의미가 있는데 보통 네이버 그러면 뭐예요? 네이버 그러면 얘가 이제 회사 이름이잖아요.
맞죠? 이건 회사 창업주가 지은 이름이죠. 그 다음 닷컴이 뭐예요? 이게 뭐예요? 이거는 이제 컴퍼니. 예. 그래서 보통 기업에서 운영하는 회사, 회사라는 뜻이죠. 회사. 예, 회사, 기업. 그러니까 기업에서 운영하는 사이트다 라는 그 의미를 알려주는 거죠. 그렇게 해서 네이버닷컴이라고 하는 하나의 도메인을 결성한 거죠. 맞죠? 맥락이 똑같아서 이걸 설명드리는 겁니다. 그럼 이제 데이터베이스 관점에서 도메인이라는 거는 뭐냐면은 원자값들이 집합으로 구성된 거. 같은 말로 그룹. 예. 이거를 우리가 도메인이라고 합니다. 자, 여기서 간단해요. 예를 들어서 글꼴이라는 게 있어요. 이렇게 마우스 갖다 대면 글꼴이라고 뜨죠. 근데 여기 글꼴을 눌러보면은 맑은 고딕을 포함한 뭐 어도비 고딕, HY 견고딕, 뭐 HY 궁서, 지금 뭐 글꼴 리스트가 되게 많죠. 뭐 그래서 궁서체, 돋움체, 굴림체, 안상수체 엄청 많단 말이에요. 바탕체 막 이 많아요. 이 많은 글꼴 리스트들 하나하나가 다 뭐가 되는 거예요? 원자가 되는 거죠. 맞죠? 예. 그러니까 원자들이 이게 있는 거예요. 아, 바탕체라는 글꼴 원자가 있는 거고, 예? 여기 궁서체라는 글꼴 원자가 있는 거죠. 근데 얘네들의 역할은 공통적으로 뭘 하는 거예요? 글자의 모양을 표현해 주는 거죠. 디자인해 주는 거죠. 그래서 글꼴이라는 하나의 집합을 구성을 한 거죠. 아, 이제 좀 이해되시나요? 예, 이런 개념입니다. 이런 개념이 바로 도메인이에요. 자, 그래서 그러한 도메인 무결성에 이제 해당되는 게, 매칭이 되는 게 뭐냐면, 여기도 나와 있듯이, 네, 여기 리을에 해당되는 도메인입니다. 뭐 쉽죠? 같은 말이에요. 도메인 무결성은 도메인이에요. <laughs> 이거는 뭐 누워서 떡 먹기고. 자, 그 다음에 3번 볼게요. 여기 보면 referential integrity라고 되어 있는데, 얘도 좀 설명을 드릴게요. 원래는 이제 단어가 보통 두 가지로 이제 쓰이긴 합니다. Reference, reference. 얘도 같은 말이고요. 약간 단어의 표현법이 조금 다를 뿐이지 같은 단어라고 보시면 됩니다. Referential 이렇게도 해석하죠. 맞죠? 그래서 이걸 이제 보통 참조한다, 이렇게 이제 해석이 되는데, 여러분들이 이거를 쉽게 이해할 수 있는 예시를 제가 설명드리겠습니다. 엑셀이라는 그 프로그램에도 이 참조 기능이 들어가 있는 게 함수가 있거든요.
자, 뭐 요즘 우리 사회에서 가장 이슈가 되고 있는 경쟁 사회다 보니까 뭐 입시 쪽에서는 뭐 수능 시험이 이제 곧 앞두고 계신 분들이 <laughs> 특히 여기에 많이 예민할 건데 등수를 항상 구하는 거에 우리는 예민하죠. 맞죠? 한국 사회의 어떤 이면인데, 자, 등수를 <laughs> 이제 구하는 건데 여기에 이제 사용되는 게 원래 랭크라는 함수가 쓰이죠. 네, 그래서 한번 몇 가지 표를 샘플로 만들어 볼게요. 자, 예를 들어서 이름이 있고요. 여기에 뭐 점수가 있다라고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뭐 김땡땡, 뭐 이, 또 땡땡, 박, 뭐 땡땡 이렇게 있을 거예요. 네. 그 다음에 뭐 오 땡땡이라고도 해볼까? 이렇게 만들었어요. 그 다음에 뭐 유, 뭐 땡땡. 네. 자, 이렇게 명단이 5명이 있어요. 자, 그다음 점수가 여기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성적을 받았는데 뭐 한 60점을 받은 사람이 있고, 뭐 아니면 뭐 58점을 받은 사람도 있고, 72점을 받은 사람도 있고, 뭐 95점을 받은 사람도 있고, 뭐 43점을 받은 사람도 있고, 이렇게 있겠죠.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거는 뭐냐면은, 자, 순위를 이제 구한다고 했을 때, 순위를 구한다 했을 때, 자, 여기다 랭크 함수를 쓸 겁니다. 랭크 함수를 딱 써가지고 봤더니, 여기에 실제로 괄호까지 열면은 이렇게 함수가 활성화되죠. 제가 그래서 항상 수업 때 쓰는 fx 마크 버튼 눌러서 함수 마법사 창을 띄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를 좀 볼게요. 자, 여기 보면은 이제 이렇게 돼 있어요. 등수를 구하는 함수 창이 떠 있는데, 첫 번째 넘버 자리는 이제 말 그대로 등수를 구할 대상인 거죠. 네, 그래서 자, 나는 이 60점을 받은 사람이 몇 등인지를 알고 싶다. 네, 그래서 여기에 이제 두 번째 줄 클릭을 하면은 ref라고 여기 표시가 되어 있는데, 이게 이제 레퍼런스의 줄임말입니다. 네, 이게 레퍼런스의 줄임말이거든요. 그럼 이게 이제 직역하면은 참조가 맞아요. 근데 이제 이 랭크 함수에서는 어떤 역할로 쓰이는 거냐면은 경쟁 대상 값들이 됩니다. 경쟁 대상 값들 전체. 네. 그러니까 여기서는 당연히 이제 이게 범위로 잡아요. 경쟁 대상 범위로 잡는 거죠. 자, 경쟁을 시킬 건데 여기 얘네들을 경쟁을 시킬 거야 라고 이렇게 하는 거죠. 예, 경쟁을 시킬 거야 이렇게 했어요. 자, 근데 여기서 이제 오더 부분에 이제 클릭해서, 자, 나는 이 등수를 구할 기준을 내림차순으로 할 거냐 오름차순으로 할 거냐 원래 규칙을 정하는데, 여기서는 당연히 이제 점수가 높은 사람이 1등이 돼야 되겠죠? 상위권으로 가는 게 높은 사람이 상위권이니까 당연히 큰 거에서부터 점점 작은 순으로 내려가는 거죠. 내려갈수록 등수가 떨어져요. 네, 그러니까 여기서는 내림차순을 적용해야 되니까 그냥 아무것도 안 넣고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확인 버튼 누르면 어떻게 됩니까? 3등이라고 나와요.
자, 근데 여기서 이제 잘 봐야겠죠. 제가 이게 채우기 핸들을 해서 쭉 내렸어요. 근데 아이, 뭔가 이상한데? 3등이 막 2개 나오고, 2등이 하나 나오고, 1등이 2개나 나왔어요. 이거 말이 안 되잖아. 지금 막 이렇게 뭐 경고창도 떴지만, 이게 왜 그런 거예요? 자, 여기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이 수정 모드로 들어가서 봤을 때, 보세요. 밀렸죠? 어? 아유, 야, 이거 뭐야? 왜 참조 범위가 왜 밀리지? 이게 뭐가 된 거예요, 이게? 이게 바로 지금 참조 무결성의 규칙을 위반했다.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참조 무결성이 지금 규칙이 위반돼서 깨진 거예요, 지금. 야, 이거 등수 이상하잖아. <laughs> 맞잖아. 아니, 순위라는 걸 구하기 위해서 아까 여기 있는 표에서 점수라고 하는 영역을 지금 바라보면서 참조해서 이 등수를 구하겠다라고 했는데, 야, 이거 범위가 움직이면 어떡하냐. 이거 문제 있는 거다. 예, 오류가 난 거죠. 자, 그럼 얘를 이제 무결성 규칙을 지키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이 무결성을 지키려면. 자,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가 그래서 항상 이제, 시험 때, 컴퓨터 활용 능력 시험 때 배우죠. <laughs> 자, 여기에서 어떻게 합니까? 레퍼런스 자리에 F4키를 딱 눌러가지고 행과 열을 완전히 고정시켜야 되는 거죠. 너는 절대 움직이면 안 돼 라고 <laughs> 해가지고 이렇게 고정을 시킴으로 해서 이제 다시 한번 값을 구해서 채우기 핸들을 해보면 이제 제대로 된 등수가 나오죠. 맞죠? 95점이 1등, 72점이 2등, 그 다음에 60점이 3등, 58점이 4등, 그 다음에 43점이 5등이라고 하는 결과가 제대로 나오는 거죠. 자, 이게 정말로 참조 무결성이 이제 지키진 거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왜냐? 실제로 값을 수정해 볼까요? 자, 예를 들어서 얘를 100으로 바꿔올게요. 자, 어떻게 됩니까? 등수가 자동으로 갱신돼서 바뀌죠. 네, 조금 전에 있던 거와 상태가 바뀌었죠. 이게 바로 무결성이 지켜진 거예요. 이걸 바로 참조 무결성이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이미 자격증 시험 공부하면서 이미 봤던 개념을 이렇게 그냥 DB 관점에서 아, reference integrity, 아, 이게 바로 참조 무결성이다 라는 걸 얘기하는 겁니다. 이제 이해되셨죠? 예, 이해가 잘 되셨을 거라고 봐요. 자, 그러면 여기에 해당되는 게 매칭되는 게 뭐냐? 실제 3번에 매칭되는 게 바로 외래키라는 관점을 쓰는 겁니다. 이게 외래키죠. 왜냐면은 생각해보세요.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이 등수라고 하는 영역을 구하기 위해서 어디 거를 우리가 참조한 거예요? 점수라고 하는 이 외부의 영역을 참조한 거죠.
맞죠? 레퍼런스라고 하는 것은 어떤 그 기준값을 구하기 위해서 참고가 되는 그 외부 데이터를 내가 있는 공간이 아닌 밖에 다른 공간에 있는 데이터를 이렇게 끌어들여 가지고 통계를 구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외래키라고 이렇게 명칭을 붙인 거예요. 이해되셨죠? 예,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표와 표끼리 서로 지금 관계가 이게 생긴 거예요. 참조 관계가 생긴 거예요. 얘가 표 1인데 야, 나 혼자서는 통계를 못 구해. 그러니까 표 1 입장에서 어떻게 한 거예요? 야, 니 거 자료 좀 빌려줘. 이거 한 거예요, 이거. 이게 참조 관계예요. 이해되셨죠? 예, 잘 이해되셨을 거라고 <laughs> 생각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entity integrity라고 있죠. 개체 무결성이죠. 자, 그래서 개체의 어떤 그 결함이 없어야 된다 이 뜻인데 여기에 이제 해당되는 게 매칭이 되는 게 뭐냐면은 여기에서 기본 키에 해당이 됩니다. 자, 이게 왜 개체 무결성이 기본 키냐, 이걸 또 이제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 일단은 여러분들 알고 계셔야 되는 거는 데이터베이스에서 기본적으로 여러 명단이 있을 때, 예를 들어서 뭐 대학교라고 할게요. 대학교에 300명의 재학생이 있어요. 자, 그러면 300명이라고 하는 것은 전부 다 독립적으로 이 사람은 누구다 라는 신원을 식별해야 되죠. 맞죠? 300명이 있는데 야, 이 사람은 누구다 라는 거를 명확하게 신원 파악을 해야, 그래야 뭐 대상자한테 뭐 문자 통보를 하든 뭐 어떤 뭐 학적 관련돼서 뭐 어떤 주고받을 상담이라든지 이런 게 있을 때 업무 처리가 정상적으로 될 수가 있겠죠. 맞죠? 개별적으로 신원 파악을 할 수가 있어야 돼요. 그지? 그거를 활용하는 수단으로 쓰이는 게 뭡니까? 기본키라는 게 이제 쓰이는 거죠. 그래서 개체 무결성. 개체의 결함이 없어야 된다. 이 뜻입니다. 자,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자, 이제 예를 들어서 대학교에서 이제 학생 정보 시스템을 운영을 하는데, 네, 자, 이걸 만약에 이제 명단을 가지고 있다 이거예요. 자, 학번이 있을 거고, 이름이 있을 거고, 뭐, 아니면 뭐 거주지가 있을 거고, 등등등 되게 다양한 게 있을 건데, 자, 중요한 거는 뭐냐면, 여기 예를 들어서 명단 중에 300명이라는 명단 중에, 김이박이라는 사람이 김이박이라는 이름을 가진 학생이 두 명이나 있어요. 근데 야, 이 두 사람 같은 사람이 아니잖아요. 이름만 같을 뿐이지 서로 다른 사람이다라는 걸 구분을 해야 되죠. 그러면은 여기서 어떻게 하게 될까요? 당연히 학번을 얘는 1번, 뭐 얘는 2번. 자, 이렇게 하면은 구분이 되죠. 맞죠? 아니, 구분이 되잖아요. 이 두 사람은 서로 다른 사람이잖아. 이런 식으로 구분을 해야 되는 거죠. 그러면은 여기서 기본 키로 지정할 수 있는 게 뭐예요? 학번이 기본 키가 되겠죠. 맞죠? 네, 학번을 기본 키로 사용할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이런 개념을 얘기하는 겁니다. 네, 독립적으로 이 사람은 누구다라는 것을 300명 개개인으로 다 파악을 해야 되거든. 그러다 보니까 결국에는 기본 키라는 개념이 여기 개체 무결성에서 쓰이게 되는 겁니다. 네, 좀 맥락이 이해되시죠? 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개체 무결성은 여기 기본 키랑 매칭이 된다더라. 네, 이렇게 잘 정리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기본적인 이제 단어가 이렇게 시험 문제가 영어로 나올 수가 있어요. 네, 이거는 제가 지금 아마 복원 과정에서 일부러 이제 매칭되는 단어를 제가 한글로 이렇게 지금 번역본으로 표시를 한 건데, 시험 문제에서는 아마 영어 단어로만 나왔을 수도 있겠죠. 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영어 단어의 기본 뜻은 숙지를 하셔야 문제를 맞출 수가 있다라는 점도 참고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잘 정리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